안녕하세요. 폴카TV입니다. 오늘은 레알리 언니에게 춤을 배우러 또 왔습니다. 굴이 엄청 멀어. 여기. <laughs> 오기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강사 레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무슨 춤을 가르쳐 주실 겁니까?
자, 오늘은 그 도미니카 공화국의 메렝게 스텝인데요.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유래된 그 라틴 음악으로 메렝게 스텝을 배워볼 거예요.
네.
그거는 많이 간단합니다.
네.
걸으시면 되시는데 그냥 걸으세요.
간단한 거 좋아합니다.
마치라고 해요. 이게 마치 스텝. 마치 스텝이지만 우리가 행진을, 이거는 행진이긴 한데 골반을 같이 움직여 주셔야 돼요. 네. 걸을 때 골반을 양쪽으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무브를 보신 적 있으시죠? 그 라틴 쪽의 사람들.
그 뭐지? 경보.
예, <laughs> 네, 맞아요.
경보 하는 거.
네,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시는데 걸으실 때 가볍게 바닥을 눌러두시 골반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골반을 제가 이 발을 들 때는 골반이 어디로 가요? 그렇죠. 그리고 이 발을 밀 때는 왼쪽으로 가시는 거죠? 걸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몸을 움직이시면은 그리고 항상 코어를 잡으셔야 돼요. 항상 코어를 잡으시고, 항상 코어를 잡으시고 이렇게 가볍게 걸으시면 됩니다. 하나, 네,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그냥 발을 바닥에 누른다 생각하시면은 훨씬 쉬우실 거예요. 눌러요. 발바닥을 누르면서 골반은 양옆으로. 자, 이걸 하시게 되면은 골반이 굉장히 유연해지시겠죠. 허리랑 코어도 잡히시고. 자, 다리만 하면 어색하니까 우리 팔도 같이 움직여 보실 건데요. 팔을 양쪽으로 움직여 보실게요. 쭉쭉 뻗으세요. 주먹을 쥐셔도 돼요. 주먹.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이 끼면 어려워.
자, 밀어주시면 돼요. 자, 그렇죠.
하나,
그 다음 반대로.
둘,
그렇죠. 반대로.
둘.
자, 반대로 밀고, 밀고, 밀고. 네, 너무 잘하시겠어요. 걸으세요. 같이 마치 걸으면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너무 잘하세요. 와!
너무 진짜 잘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자, 이게 마치 스텝이었는데 살짝 변형을 해볼게요. 6 스텝이라고 있는데요. 6 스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어려워.
돌아오죠?
발. 발 이상해. 어려워.
아, 발 하지 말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머리가 나쁘다는 게 아주 표시가 막 확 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그러세요? 자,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거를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갔다가 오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걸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천천히 한번 다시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무조건 이게 춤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걷는다. 걷지만 얘 갔다가 오고 여기 갔다 오고. 자, 준비해 볼게요. 5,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되셨죠?
일곱, 여덟까지 그냥 하면 안 돼요?
계속 하셔도 돼요. 쭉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계속 같은 거를 동작을 반복하시는 겁니다.
아,
가보시겠습니다. 5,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 2, 3, 4, 5, 6, 7, 8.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어.
1, 2, 3, 4, 5, 6, 7, 8. 잘하셨어요.
가운데로 놓고 이쪽 갔다가 이쪽 갔다가.
그렇죠? 네, 걷기만 하면 되는데 다리만 양쪽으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쉽게. 그렇죠. 네.
오,
잘하셨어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잘한답니다.
네. 그래서 팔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6 스텝하고 팔도 같이 해볼게요.
네.
1, 2, 3, 4, 5, 6, 7, 8. 1, 2, 이쪽으로 오세요. 더. 이쪽으로 오세요. 자, 보시겠습니다.
무서워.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손은
이게 얘하고 얘하고가 따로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기까지. 연습 더 하시면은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two step으로 옆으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Two step으로 너무 간단해요. 이거는 아까는 조금 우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색할 수 있지만 따라오기 어려우실 수 있지만 two step은 옆으로 두 번씩 가는 거예요. 제가 cueing으로 한번 해볼게요. 두 번. 하나, 둘. 자, cueing은 안 따라하셔도 돼요.
아, 네.
제가 이쪽 간다는 거를 표시해 드리는 겁니다.
아, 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하!
하나, 둘, 셋, 넷, 5, 6, 7, 8. 1, 2, 3, 4, 5, 6, 7, 8.
오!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그래서 우리 <laughs> 그죠? 있지, 있지.